화무십일홍은 어떻게 탄생했나? 권불십년 화무십일홍. 권력은 십 년을 못 가고 꽃도 열흘을 못 넘긴다. 인구에 회자되는 이 말은 과연 어디서 나온 걸까요? 먼저 남송의 시인 양만리의 시 랍존월계 지도화무십일홍, 즉 꽃은 열흘 이상 붉게 피어있지 못한다고들 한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. 또 청나라 건륭제 때 속담과 구전을 모아 편찬한 통속편에 화무십일홍이란 표현이 수록돼 있습니다. 이를 볼 때 꽃의 비유의 아름다움의 유한성을 강조한 이 표현은 중국에서 천년 전부터 유행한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에 조선시대부터 전승돼 온 권불십년, 즉 권세도 십 년 이상 누리지 못한다는 속담이 결합해 권불십년 화무십일홍이란 교훈적 격언으로 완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권세도 미색도 오래가지 않으니 권력을 쥐고 영화를 누릴 때 더 겸손하고 절제해야 한다는 가르침은 천년 전 송나라 시인의 시구에 조선 유학자들의 권력 철학이 가미돼 오늘날 세태의 본질을 꿰뚫는 시대의 명언으로 탄생한 것입니다.